Plan, plan, 계획 또는 계획을 세우다. Plan, plan, P는 피읍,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시고 L 뒤에 모음 있네. 그럼 몇 번? 두 번. 받침 한 번, 옆으로 한 번, 자음과 자음새 A가 왔으니까 에, N은 받침 네. 그래서 plan, plan, 계획, 계획을 세우다. 우리 여기다 er을 붙이면 뭐뭐 하는 사람, 뭐뭐 하는 물건이 되는데요. 즉, 계획을 세우는 사람 또는 계획을 세우는 물건인데 planner er만 붙이면 안 됩니다. 이때는 n을 하나 더 써야 돼요. 왜요? 자, plan, 모음이 단 하나죠. 이 단어 자체에서는 모음이 I, E, O, U 모음이 단 하나고 뒤에 자음이 단 하나. 그러면 마지막 자음 하나 더 쓰고 er 붙여야 돼요. 그 규칙이에요. 그래서 planner, planner 할 때는 그냥 er만 붙이시는 게 아니라 n까지 써주고 er이라는 거. 그래서 planner, planner, 계획을 세우는 사람, 계획자, 설계자예요. Wedding, wedding, wedding이 결혼 또는 결혼식. Wedding, W가 우, 2단에서 우, E는 에, D, D 똑같은 자음이 연달아 두 개면 하나만 보통 뒤에 모음 있는 애, D는 디귿, I는 E, N, G 같이 잡아서 E. 그래서 wedding, wedding, 결혼, 결혼식. 그러면 wedding planner, wedding planner는 뭐겠어요? wedding, 즉 결혼을 계획을 세워주는 사람. 우리 뭐 웨딩 플래너 요즘 막 결혼식 뭐 예약 그런 화장, 메이크업, 드레스 이런 거 다 계획을 다 세워주시는 분을 웨딩 플래너라고 합니다. 웨딩 플래너, 결혼 일정 같은 것들을 다 계획을 세워주시는 분을 웨딩 플래너. 그러면 party planner, party planner 말 그대로 파티, 파티를 기획하시고 계획하시는 사람을 party planner, party planner라고 해요. P가 P, A, R 같이 잡아서 R, T는 T, Y는 E. 그래서 party, party, 그래서 party planner, party planner. Event, event, 이벤트, 행사, 이벤트 있어. 그러죠? 이벤트, 행사. E가 E, 2단에서 E가 E 소리 나고요. V는 B, E는 2단에서 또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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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은 받침 니은, T는 T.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서 ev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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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행사. 그럼 event planner, event planner. 즉 이벤트를 계획하시는 분, 설계하시는 분은 우리 이벤트 플래너라고 해요. 이벤트 플래너, 이벤트 플래너 이렇게 뭐뭇을 계획을 기획하시는 분들을 플래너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플래너가 아까 전에 뭐뭐 하는 사람이란 뜻도 있지만 그 계획하는 물건, 즉 일정 계획표 또는 우리 수첩 이런 거 있잖아요. 요새 플래너 있잖아요. 이제 1년 내년 새해 플래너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사는 것들, 사는 물건, 수첩을 우리 플래너라고 하죠. 그러면 study planner, study planner라고 학생들은 많이 이걸 쓰더라고요. Study, S가 시오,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시고 T는 T, 자음과 자음사이 U가 왔으니까 어, 그 다음에 D는 디귿, Y는 E. 그래서 study, study, 우리 공부하다라는 동사도 되지만 공부, 학습이라는 명사도 되거든요. 그래서 study planner 하면 공부 계획을 세우는 그 계획표, 실천표를 쓰는 그 수첩 같은 거를 study planner라고 합니다. Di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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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는 디귿, I가 2단에서는 I, A가 2단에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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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은 리을, Y는 E. 이런 애들은 규칙을 따르지 않는 거고요. 예외가 있습니다. 항상 규칙 다 맞아 떨어지진 않아요. 수학이 아니거든요. 이런 경우는 외워두셔야 돼요. Diary, diary. 우리 말 그대로 플래너처럼 계획을 짜거나 세우는 것을 일정표 같은 거 쓰는 것을 다이어리라고도 하지만 다이어리는 추가적으로 뜻이 하나 더 있어요. 일기, 일기. 다이어리 쓰고 있어요. 요새 거기에 일기 같은 거, 그 하루의 일정 같은 거를 쓰기도 하지만 자기가 있었던 일을 쓰는 거. 그래서 플래너랑 다이어리 그러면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다이어리는 과거를 쓰고요. 보통 플래너는 미래를 계획할 때 쓴다고 표현을 또 하더라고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죠. 둘 다 계획, 일정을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이어리는 추가적으로 일기, 일기라는 뜻이 있어요. Heat, heat, 열기, 열, heat, heat, H가 here, E, A 같이 잡아서 E, T는 받침, 시오. 그래서 heat, heat, 열기, 열, heat, heat. 여기다 ER을 붙이면 막 열기를 내는, 열을 내게 만드는 물건, 즉 히터가 돼요. 히터 또는 가열기, heater, heater. H가 here, EA는 E, T는 T, ER 같이 잡아서 R, R. 그래서 heater, heater, heater. 우리 가열기, 열을 내는 도구 있죠? 가열기, 히터. 우리 재테크라고 하죠. 재테크, 그 tech, tech가 이 테크닉, 테크닉에서 따온 거예요. 테크닉이 기술, 능력을 얘기하거든요. 테크닉, T는 T, E는 E, C는 Q, H가 소리 나지 않습니다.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시고 N은 니은, I는 E, C는 받침, 기역. 그래서 technique, technique, 기술, 능력, technique, technique, 기술, 능력. 우리 요새 히트텍이라고 들어보셨죠? 히트텍, 이렇게 막 따뜻하게 하는 속옷 같은 거 또는 뭐 그냥 따뜻하게 하는 옷, 얇은 옷을 속에 입으면 되게 보온성이 뛰어난 내의 같은 것을 우리 히트텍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heat, heat, 열을 내주는 기술을 합쳐진 게 히트텍, 히트텍인데 우리 히트텍이라고 우리 표기하죠. 히트텍, 히트텍이 우리 따뜻하게 보온성을 유지하게 해주는 내의를 가리킵니다. 히트텍, 히트가 이때 heat, 열이라는 뜻을 가져서 그렇습니다. Hit, hit, 치다, 때리다 또는 흥행 따위의 히트, 성공. 아까 전에 했던 hit, hit, hit이랑 좀 발음이 비슷하죠? 근데 생김새가 틀리다는 거, 스펠링이 다른 거 유의하시고요. H는 here, I가 E, T는 받침 T. 그래서 hit, hit, 때리다, 치다 또는 흥행 따위의 성공. 그래서 우리 야, 이번에 이거 히트했잖아, 히트. 즉 성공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hit song, hit song. 우리 히트송, 노래, song이 노래. 그래서 이거 요새 유행하는 노래야. 유행가를 hit song, hit song, hit song. 영어로는 hit song, hit song이지만 우리 표기할 때는 그냥 히트라고 하자. 히트. Hit movie. 그럼 hit movie. 이건 뭐겠어요? Hit movie? 히트친 movie, 영화. 즉 흥행 영화를 hit movie, hit movie, 히트 영화. 즉 흥행 영화를 hit movie, hit movie. 그러면 big hit, big hit, big, big, big이 큰이죠. Big, big hit. 아주 크게 히트를 쳤어. 큰 성공, 대성공을 big hit, big hit이라고 해. 아주 대성공, 크게 성공한 거를 big hit, big hit. Item, item. 우리 물품, 물건 또는 뭐 이야기거리, 소재거리를 item, item이라고 해요. I가 이 단에서는 I, T는 T, E는 E, M은 받침, 미에서 item, item, 물품, 물건 또는 이야기거리 또는 item, item이라고 발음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미국식 발음인데요. Item은 I가 이 단에서는 I, T가 뭔가 모음을 할 때는 리을로 바꿔요. 이때 E는 소리 안 나고 읍 깔아주시고 M은 받침 미음. 그래서 item, item, item은 미국식 발음, item, item은 영국식 발음 차이예요. 둘 다 뜻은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고, 자, 그러면 hit item, hit item, hit, 히트 아이템, 즉 아주 인기 있는 물건들, 인기 있는 물품을 우리 hit item. 올해의 hit item은 보실까요? 뭐뭐뭐 하면서 이렇게 히트친, 인기 있는 물건을 hit item, hit item이라고 합니다.
Vegetable, vegetable, 야채, 채소, vegetable, vegetable, V는 비읍, E는 에, G가 원래 기역인데 뒤에 I나 Y 이 중에 오면 지으. 이때 E도 E, T는 T, A가 어 소리가 나고요. B는 비읍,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시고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죠? L이 소리 안 나는 E랑 왔을 때는 한 번만 받침으로. 그래서 vegetable, vegetable, 야채, 채소, vegetable, vegetable, 야채, 채소. 우리 베지밀이라는 음료수 아시죠? 베지밀. 이 veggie가 이 vegetable, 야채에서 따온 거고요. Meal, 밀이 milk, 우유, 우유에서 따온 거예요. 그래서 야채랑 우유랑 합쳐진 단어가 베지밀이에요. 이렇게 자기네들이 만든 겁니다. 합성어를. 그러니까 뭐 야채랑 우유 이러한 것을 이렇게 섞어서 만든 음료라는 뜻인데 이 veggie가 야채, vegetable 여기서 따온 거고요. 그래서 요새 야채만 먹는 분들을 우리 채식주의자라고 하죠. 채식주의자를 vegetarian, vegetarian, vegetarian. V는 비읍, E는 에, 지 똑같아요. 아까 전에 했던 거 G는 지읒, E는 이, T는 티읒, 이때 A가 에, 에, 어이에 에가 되고요. R은 리을, I는 E, A가 어, N은 받침 니을. Vegetarian, vegetarian, vegetarian이 우리 채식주의자, vegetarian, 채식주의자가 돼요. 그러면 비건이라고도 여러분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요. 비건, 비건도 채식주의자인데 아까 vegetarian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동물성 식품, 뭐 고기, 우유, 그 다음에 계란 이런 것들 하나도 먹지 않고요. 엄격한 채식주의자를 비건이라고 해요. 비건, 이 V가 비읍, E는 이 단어에서는 이 소리가 나고요. G는 기역, A가 어, N은 받침 니은, vegan, vegan, 엄격한 채식주의자, vegan, vegan, 엄격한 채식주의자. 그래서 요즘 비건 식당, 비건 음식 이렇게 많이 보실 거예요. 요새 비건 식당도 있고 비건 빵, 그러니까 뭐 고기나 아니 뭐 이렇게 우유나 계란 같은 거 하나 들어가지 않은 빵을 비건 빵이라고 해요. 이런 것들 많이 요새 쓰이니까 꼭 알아두세요.